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한로라고 합니다. 찬이슬이 맺히기 시작한다는 시기로 공기가 차츰 선선해짐에 따라 이슬이 찬 공기를 만나 서리로 변하기 시작된다고 하니 건강 유의하세요. 동탄이 신도시 오산동 소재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구성된 단지 내 상가 전용 세탁소를 양도합니다. 단지 내 세탁소로 사용하고 있는 상가를 살펴보면 전용 면적은 이십 평대이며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십만 원입니다. 이 차선 메인 도로인 동탄 신리천로와 동탄 기흥로 교차지점에 위치한 단지이며 단지 내 거주인원들이 주로 이용하는 자리입니다. 동탄 오산동 단지 내 상가 시설 권리금은 협의 가능하며 양도 양수가 급한 것은 아니라 양도 시점은 늦어도 상관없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보시고 동탄이 신도시 지역에서 시설 잘 되어 있으며 단골 고객 명단이 있는 좋은 세탁소 자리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